안녕하세요. 김형제입니다. 실생활에서 사용하기 좋은 영어 표현 오늘 함께 보실 내용은요. 컴퓨터가 작동을 하지 않았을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자, 여러분 내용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카페에 가시게 되면 다양한 영어 자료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요. 자, 오늘 네 가지 표현. 컴퓨터가 또 멈췄어. 이거 정말 암담한 상황이죠. 그쵸? 그래서 이 지금 또라는 <laughs> 말, 뭐 again이라는 말 가지고 왔는데 그 컴퓨터가 이제 바이러스를 먹거나 하게 돼서 이제 한번 망가지기 시작하게 되면 계속 망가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 이제 하나 새로 사야겠다라는 이제 그 표현이 이제 이어질 것 같고, 당연히 이제 이런 경우에는 작업하던 파일이 날아갈 수 있는 이제 그런 위험들이 있으니까 짜증나 죽겠다. 그리고 어, 짜증나 죽겠어서 컴퓨터를 다시 봤는데 정말로 이제 이 날아가는 이제 그 암담한 상황까지 함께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컴퓨터 또 멈췄어 라고 할 때는 이제 우리가 컴퓨터는 영어로 물론 컴퓨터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어, 집에다 갖다 놓고 쓰는 이제 그 본체 큰 것들 이제 데스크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우리가 노트북이라고 하죠. 흔히 이제 노트북을 이제 영어로는 랩탑이라고 하는데 이 랩탑이라는 표현은 이제 무릎 위에 올려놓는다라고 해서 랩탑이고요. 데스크탑은 책상 위에 올려놓는다고 해서 데스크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뒤에 보시게 되면 froze라는 표현을 가지고 왔는데 우리가 이제 그 freeze라는 표현 혹시 아시나요? freeze? 자, freeze 하게 되면 이제 얼다라는 뜻인데 그래서 우리가 경찰들이 어떤 도둑들 보면서 이렇게 꼼짝마라고 할 때 이렇게 총 딱 겨누면서 freeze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멈춰라 라는 뜻으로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요거에 우리가 과거형으로 쓸 때는 freeze의 과거형은 freezed가 아니라 froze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my desktop froze again 이라고 하게 되면 또 멈췄어 라는 표현이 만들어집니다. 간단하죠? 하나 새로 사야겠어 라고 할 때 이제 새로 사다, 이제 새 걸로 교체하다 라고 표현을 이제 여기 가지고 왔는데 replace라는 표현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place는 우리가 장소라고 알고 있죠. 그쵸? 이거를 이제 우리가 replace라고 되면 그 장소에 다시 놓다라는 뜻에서 이거를 이제 대처하다, 대체하다라는 뜻이 되는데 replace mine, 내 것을 with a new one, 새 거. replace mine with a new one이라고 하게 되면 새 걸로 바꾸다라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I need to 하면은 해야 될 필요가 있어. I need to replace mine with a new one. 하나 새로 사야겠다라는 표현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짜증나 죽겠네 라고 할 때 굉장히 쉬운 표현인데 은근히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표현이 annoy라는 표현이 있는데 annoy는 짜증나게 하다, annoying이라는 뜻이면 짜증나게 하는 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it's really annoying 이라고 하게 되면 이것이 나를 굉장히 짜증나게 한다. 그러니까 즉 짜증나 죽겠다라는 표현이 만들어지는 건데요. 우리가 이제 이 annoying이라는 표현과 annoyed라는 표현 하나 좀 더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영어에서 이 동사 뒤에다가 ing, 어떠한 동작 뒤에다가 ing를 붙이면 뭐뭐 하는 이라는 뜻이 만들어지고 동작 뒤에다가 ed를 붙이게 되면 뭐뭐가 된 이라는 뜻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it's really annoying 이라고 하게 되면 짜증나게 하는 거고요.
I am annoyed라고 하게 되면 나는 짜증이 난 거예요. 짜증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annoying, annoyed 요게 굉장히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기도 하는 표현인데 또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게 boring이랑 bored가 있어요. 어, bore 하게 되면은 동작으로 지루하게 하다라는 뜻인데 그래서 boring이라고 하게 되면 지루하게 하는 이라는 뜻이 되는 거고 bored라고 하게 되면 지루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심심하다고 표현할 때는 I am bored라고 표현을 하셔야지 I am boring이라고 표현을 하시게 되면은 나는 굉장히 아, 지루한 사람입니다 라는 뜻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요거에 관련된 영상도 있으니까 나중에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표현이죠. 파일 날아갔어 라고 이제 표현할 때, 자, 우리가 아 할 때는 uh-oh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Uh-oh. My files are gone 이라고 하게 되면, 자, 우리가 날아갔다 없어졌다 라고 할 때는 be gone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my files는 파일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니까 files니까 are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뒤에다가 gone 해서 사라졌다라는 표현까지 사용을 하면은 파일 날아갔어라는 표현이 완성이 됩니다. My files are gone. 자, 컴퓨터 멈췄을 때 쓰기 좋은 표현들 이제 요거 쭉 하나씩 여러분들이 따라 하시기 쉽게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y desktop froze again. My desktop froze again. I need to replace mine with a new one. I need to replace mine with a new one. It's really annoying. It's really annoying. Uh-oh, my files are gone. Uh-oh, my files are gone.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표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